예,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스탁박사입니다. 2023년 4월 25일 화요일 중앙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방송 잘 들리시면 1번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방송 잘 들리시네요. 자, 그러면 바로 오늘장, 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자, 지난, 예, 나스닥, 예, 마감 현황 간단하게 조금 찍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전일, 자, 나스닥은, 예, 대형 기술주인 빅테크 기업들의 실적 발표를, 예, 앞둔 가운데에 관망세가 짙어지면서, 혼조세로 마감을 했습니다. 다우가 0.20%, 예, S&P 500이 0.09% 상승한 반면에 기술주 중심의 나스닥은 0.26%, 자, 하락 마감을 했습니다. 예, 오늘이죠. 25일에는 구글 모기업인 알파벳과 마이크로소프트의 이 실적이 발표되고, 26일에는 페이스북의 모기업인 메타 실적이 나오고, 27일에는 아마존과 그리고 인텔 등이 실적을 발표를 할 예정입니다. 시장에서는 이미 연초 이후에 주요 이 빅테크 기업들의 주가가 크게 오른 가운데 이번 실적에 오히려 투자자들이 실망할 수 있다는 이런 우려감이 지금 현재 제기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금리를 아무래도 자 올리다 보니까 예, 기업들의 실적에 조금 마이너스 효과가 나지 않을까, 자, 그렇게 지금 예상이 되고 있고, 지금 경기지표 부진 속에 또 이 경기 침체가 우려가 예, 커지는 모습입니다. 시카고 연준은행이 발표한 3월 전미활동지수는 마이너스 0.19를 기록했고, 이는 2월에 마이너스 0.19와 같은 수준이고 2개월 연속 마이너스를 나타냈습니다. 그리고 4월 제조업체들의 기업활동지수는 마이너스 23.4로 3월에 마이너스 15.7보다 마이너스 폭이 커졌고, 이는 지난해 7월에 마이너스 22.6을 기록한 이후 최저 수준으로 팩트셋 이 전문가 예상치인 마이너스 11보다도 더 부진을 했습니다. 오늘 또 27일에는 1분기 국내 총생산 GDP가 나올 예정이고, 28일에는 페드가 선호하는 물가 지표인 3월 PCE 가격 지수가 발표될 예정입니다. 한편 이 경기 침체 우려가 커지고 있는 가운데에 6월부터 본격적으로 미국 정부가 부채 한도에 도달할 수 있다는 이런 부정적인 전망도 지금 현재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 주부터 Fed 당국자들의 통화정책 발언을 삼가하는 이 블랙아웃 기간이 시작된 가운데에 Fed의 추가금리 인상 전망을 지속되고 있습니다. 지금 이 5월 회의에서 금리를 25bp 인상할 가능성은 89.4%, 그리고 금리 동결 가능성은 10.6%를 기록했습니다. 이미 자 말씀을 드렸다시피 자 지금 금리는 지금 다시 이번이 5월에 25bp 인상 베이비 스텝으로 금리 인상을 마무리하고 그 이후에 지금 동결을 할 예상으로 시장은 바라보고 있습니다. 자, 전일 자 실질적으로 장마감한 현황을 보면은 자, 일봉상으로 십자도지 약보합으로서 마감이 되었습니다. 자, 하지만은 항상 말씀드렸던 자 13,000선의 심리적 가격 지지 구간, 자 그리고 박스의 하단 구간인 13,000선을 살짝 장중에 붕괴가 되었습니다만은 재차 13,000을 회복을 하면서 시장은 다시 마감을 했다는 부분이 조금은 그나마 조금 긍정적인 부분이긴 합니다만은, 예, 말씀을 드렸다시피 자 시장은 지금 13,000의 지지 테스트를 받고는 있겠습니다만은 지금 1차적으로 먼저 한번 13,000을 한번 붕괴를 시켰기 때문에 13,000에 테스트를 한번 나왔고, 자, 고로 지금 단기적으로 시장은 말씀을 드렸죠. 추가적인 좀 가격 조정까지 조금 염두에 둘 필요가 있겠다. 자, 고로 지금 FOMC 회의 결과 내용도 나와야 되는 부분이 있고, 자, 그 부분에서 조금 실망적인 내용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조금 나오면서 좀 시장이 좀 충격을 받을 가능성이 있다. 자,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고, 자, 말씀드렸다시피 이 시장이 지금 이렇게 올라오는 부분은 아까도 이야기했습니다만은 이번 5월에 금리를 25bp 정도를 올리고 그 이후에 금리를 좀 동결하면서 금리를 인하를 시키겠다 하는 부분들로 인해서 그러한 기대감으로 이 시장은 이렇게 급상승을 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오히려 그런 부분들이 이미 또 시장에 발표가 되면은 오히려 차익 실현 물량이 좀 나오면서 좀 시장이 좀 조정 흐름으로 좀 돌아가지 않을까. 자, 그런 부분들이 조정 흐름이 보인 후에, 자, 1차적으로 지금 12,500에서 12,000선까지의 조정 흐름을 다시 조금 거친 후에 다시 지금 재차 한 번 더 상승 흐름을 만들어 주지 않을까. 자, 그렇게 예상이 되고 있고, 자, 지금 오늘, 자, 시장 출발 부분은 거의 이 지금 횡보 흐름이죠. 움직임이 없습니다. 자, 고로 이 13,000에 대한 지지는 받고 있습니다만은, 전일에 이 또 단기적인 13,100선의 저항 구간에서 또 부딪히는, 자, 그런 구간입니다. 전일도 13,100선을 돌파를 했습니다만은, 자, overshooting으로서 13,100선이 재차 지금 붕괴가 되면서, 예, 시장이 13,000선까지 붕괴되는, 자, 급락하는 흐름을 연출을 해냈습니다. 자, 하지만은 13,000을 다시 회복을 한 가운데에 13,050 구간대에서 지금 전일도 종가 부분을 마무리가 됐고, 지금 현재도 지금 13,050을 지금 아래쪽에 추가적인 상승이 나왔습니다만은 50을 돌파하면서 안착하는 데에는 좀 실패하면서 지금 재차 50 아래에서 지금 현재 주가가 움직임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지금은 뭐 조금 38선 중심도 지금 13,050 구간대죠. 자, 요 구간에서 지금 위쪽은 13,060까지 조금 봐야 되겠습니다. 1차적으로 지금 13,052 38선을 돌파해서 안착하는 흐름이 나오는지, 자, 그리고 안착하더라도, 자, 13,002 구간 13,060선까지 돌파해서, 자, 안착하는 흐름이 나와준다면은 좀 추가적으로 상승 흐름을 좀 더 기대를 해볼 수가 있겠다. 자, 물론 지금 단기적으로는 조금, 자, 하방 추세죠. 하방 추세고 조금 조정 흐름을 보여주었기 때문에 다시 또 한번 재차 한번 반등은 나올 수가 있겠습니다. 반등은 나올 수가 있겠지만은 다시 뭐 이 위에 고점을 다시 돌파하고 250과 직고점 구간까지 13,300선까지 바로 돌파하는, 자, 그런 흐름은, 자, 나오지는 않겠습니다만은, 자, 어쨌든 반등 흐름도 충분히 뭐 또 지금 13,000을 지지를 해주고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반등 흐름은 연출을 해낼 수가 <clears throat> 있을 것으로 좀 예상이 됩니다. 자, 일단 뭐 나스닥은 자, 간단하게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자, 나중에 항생 부분이 출발 시점이 다 됐기 때문에, 자, 그리고 중간에 자, 우리 국내 선물입니다. 국내 선물 오늘 우리 정의원님들 카톡방에 1차 해소를 329.70 매수 손절 레트를 드렸는데, 조금 아쉽게도 자, 여기서 8호를 저점을 1차 저점을 찍고서 자, 2차 뭐 저점을 똑같이 저점을 붕괴되지 않고 8호를 저점을 찍고서 반등 흐름이 만들어졌습니다. 조금 아쉽죠. 보편적으로 조금 다시 한번 더 저점을 한번 또 붕괴를 시켜주고 다시 좀 돌아가는 모습인데, 자, 오늘은 어쨌든 저점을 붕괴되지 않고 저점을 지지하면서 반등 흐름이 나왔습니다. 조금 아쉽게도 한 세 틱 정도가 조금 부족하고 지금 한 포 이상 반등이 지금 나와가 있는 모습이네요. 자, 뭐 지금도 이제 뭐 국내선물도 지금 38선 중심에서 아래 위로 박스 형태가 나오고 있는데, 자, 이제는 뭐 국내선물 조금 관망을 하면서 자, 시장을 좀 지켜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자, 위쪽에 자, 항생입니다. 잠시 후에 출발할 항생인데, 자, 항생도 간단하게 좀 예, 말씀을 드리면 어제도 말씀을 드렸죠. 추세적으로 지금 아직까지는 상승 흐름을 이어지고 있습니다만은, 자, 오늘 지금 현재 전일에 살짝 이 추세를 살짝 이탈하는 자, 그런 모습인데, 자, 오늘 다시 빠르게 이만선을 이 안으로 다시 돌려낼 수 있을지, 자, 그 부분에 좀 초점을 맞추면서 오늘 항생 대응이 필요하겠습니다. 자, 어쨌든 지금 항생 다시 오늘 양봉으로 출발하면서 자, 이만선을 안착하는지 다시 한번 시장을 조금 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뭐 항생도 마찬가지로 지금 단기적으로는 자, 이렇게 하방 추세죠. 하방 추세에 있고, 지금 이 추세를 단기적으로 좀 넘어가는 흐름이 나와야 추세를 전환을 시킬 수 있다고 보는데, 자, 1차적으로 아까도 얘기했습니다만은 심리적 가격대인 이만선을 재차 탈환을 하는가, 자, 아래쪽에 조금 또 지지를 해줄 수 있는 분봉상으로 단기적으로 지금 지지를 해줄 수 있는 구간대에서 지지를 해주고 있는데, 자, 이 지지를 해주면서 다시 오늘 이만선을 회복하는 게 중요한 것이고, 자, 이 구간을 다시 한번 저점을 이탈해서 내려간다면은 그대로 좀 하방 흐름이 그대로 이어질 좀 가능성이 크다라고 좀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제 뭐 곧 출발하겠네요. 자, 그러면은 자, 이제 출발 흐름을 조금 지켜보면서 자, 오늘 항생 매매 포인트 한번 노려보도록 자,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그대로 좀 대기하면서 좀 지켜보도록 하겠고, 예, 기적이 선물님 어서오세요. 7508님 어서오세요. 자, 그대로 대기하겠습니다. 대기합니다. 아, 구비가 빡 깨고 가자, 이 자식아. 그래. 그래, 박아, 박아! 박아라! 야, 이 새가 문들리지 놈아. 하하씨. 한 개 또 폰층 끝나야 되네. 또 쳐물라고, 이씨. 그러지! 야, 그 한 티 하나 딱 찍는 거 한 티 하나.
메시피절.
그렇지! 나이스 빵꾸다 모르겠다, 이씨. 자, 이제 막 걸어놓고. 가자, 어서 가자. 나는 모르겠다. 누구 마음대로 해삐러. 꾸꾸꾸꾸꾸꾸꾸꾸꾸꾸. 앙금에 꽃이다, 꽃이다, 잘 간다. 우리 핀 잘 간다. 잘 간다, 잘 간다, 잘 간다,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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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야, 이거 안 걸리노? 이거 안 걸리노? 이거 왜 주문이 안 나가노? 어? 이씨, 여기 그러나서 그러나? 이 색깔이가, 이거 왜 안 나가노? 아씨, <laughs> 원클릭을, 씨, 안 눌러보다. 에이, 새끼야. 가자!
메시피절.
나이스 빵꾸! 나이스 빵꾸! 동민 여러분, 나이스 빵꾸입니다! 어싸. 아싸라비아, 꽃비야, 찌까지까트리 까부르 사보이 별거 있나?